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래성에 살고 있는 북극곰 다이나입니다. 오늘은 한국사 대중화 프로젝트 난세의 영웅. 아직 베타 테스트고요. 일 장밖에 안 나왔어요. 총 십 장 중에 일 장밖에 안 나온 게임으로서 플레이 타임은 약 모든 컨텐츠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면은 다섯 시간, 일자 진행 두 시간 반이라는 장대한 분량의 게임을 <laughs> 가져왔습니다. 자, 시작해보죠. 난세의 영웅. 아직 베타 테스트라는 점 이해해 주십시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아, 떠, 뜨는 거, 뜨는 거구나. 자신의 나라를 사랑하려거든 역사를 어쩌고저쩌고 못 읽었네. 이공계 출신인 대학생 세 명이 무언가를 만들고 있다. 거의 다 완성됐어. 그들은 어떤 시계를 발명하는 중이다. 통신까통이야. 그리고 위치 파악까지 가능한 시계라니. 우린 이걸로 인생 핀 거야. 이래서 사람은 이권을 넣어야 한다니까. 엔진이 없는 차에 그 가게에 들어가길 잘했다니까. <clears throat> 가동시키는 엔진이 없는데. 에휴. 뭐든지 햇빛으로 충전하고 작동시키는 아크로 엔진? 하하, 손님 모든 항목이 있으시네. 응? 정말로 뭐든 작동시키는 건가요? 너 그 말 믿냐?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 상술이야, 상술. 애가 진짜 세상 물정 모르고 컸네. 뽀송뽀송하게. 네, 속고만 사셨나. 싸게 드릴 테니 믿고 사보세요. 야, 우리 잊지 말고 한번 사보자. <clears throat> 너무, 너무. <clears throat> 하... 인생 살맛나게 해주는 건 꿈이 실현되리라고 믿는 것이지. 난 사는 거 상, 찬성. 아바바바바바. 아니, 너네 진짜. 어. <clears throat> 하하, 역시 사길 잘했어. 어, 어. 그렇게 한 시간 뒤 시계는 완성되었다. 그것이 바로 오버워치. 죄송합니다. <laughs> 통역은 돼. 통신도 돼. 위치 파악까지. 이거 빨리 특허 받으러 가자. 먼저 그 가게 주인한테 엔진 출처부터 알아보자. 아이고. 어? 이 기능은 뭐지? 과거로? 너네 이런 기능도 넣었냐? 이런 장난치면 어떡해. 무슨, 에, 에, 무슨 소리야? 에? 이건 뭔데? 김준도 아니야? 이런 기능을 내가 왜 넣어? 일단 눌러. 으, 뭐? 진짜 불쌍한 것들.
그렇게 그들의 여정은 시작됐다 라고 합니다. 구석기 시대. 이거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커서 채취하자 그냥. 구석기 시대부터 철기 시대까지는 의식주 위주로 어떤 형태를 취하고 있는지 시험에 나옵니다. 또한 그 시대에 어떤 유물이 있는지, 그리고 그 유물이 어디서 출토되었는지 알아두셔야 됩니다. 거기까지 알아야 돼요? 거, 거기까지? 두루봉 동굴, 구석기 시대. 어? 에? 어? <laughs> 지, 진짜야? 꾸, 꿈 아니지? <laughs> 기다려봐. 시계로 확인해볼게. 비씨 칠십만 년에서 비씨 일만 년? 네? 그럼 위치는 어딘데? 위치가 충청북도 청원 두루봉? 청원이라고? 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일단 저쪽에 동굴이 있으니까 비부터 피하고 보자. 어, 저장은 뭐 따로 있나 보네요. 이렇게. 어, 깜짝이야. 이번에 저장할게요. <clears throat> 이과는 시간만 남아돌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최고의 과죠. 자, 자, 어떻게 된 일인지 생각해보자. 아, 공돌이. 아, 죄송합니다. 이게 꿈이 아니라면 그 엔진이 문제인 것 같은데. 그래, 그 엔진. 잠깐! 시계를 보니까 과거 버튼 옆에 미래로 버튼이 생겼는데? 눌러보자. 응, 될 리가 없고요. 충전, 충전 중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충전되는 방식인가? 뭐, 일단은 현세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네. 아, 다행. 근데 안쪽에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사람 소리가 들려. 우리 말고도 이렇게 사람이 있는 건가? 가서 이야기 좀 나눠보자. 대화가 되게, 되겠네요. 잠깐만. 중요 아이템에 아이, 시계 좀 넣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냥 <laughs> 디테일을 신경. 어? 하이염. 저, 저, 저기. 음, 아주 적, 아주 적당한 기능이 있지. <clears throat> 뭐라는 거야?
아, 맞다. 시계 통역 기능이 있었지? 너희들 누구냐? 어? 여기 우리 격이다. 썩 나가라. 아, 밖에 비가 와서 그런데 잠깐. 밖에 누구 왔어요? 옷을 입고 있어요. 그나저나 글게 밀게 몸돌이 어디 갔지? 어서 썩 꺼져라. 아이, 쫓겨났네. 어쩌지? 근데 저 아저씨 좀 이상해. 동물 모피만 대충 걸치고 사는 것도 동굴이야. 구석기 시대 사람인가? 응, 비씨 칠십만 년이면 구석기 시대야? 너 중학교 때 국사 좀 했나 보다. 그럼 내가 한 역사 했지. 청동기 시대까지만. 다들 그렇잖아. 청동기까지 박사하겠다 할 정도 실력인 거. 아까 어떤 구석기인 글개, 밀개, 몸돌을 찾고 있었지? 아까 밖에서 특이한 돌멩이를 본 것 같아. 동굴 밖에 나가서 찾아보자. 비 오는데? 비, 비 오는데 나가야 되니? 아이고, 저장님 너무 그렇다. 반짝반짝. 밀개를 획득하였다. 밀개. 뭐 밀 때 쓰는 거겠죠? <clears throat> 네, 몸돌은 아마 찌을 때 쓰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니겠, 아닌가? 긁개는 긁을 때 쓰는 거죠? 몸돌은 뭔지 모르겠다. 유일하게 몸돌만 뭔지 모르겠어. 이거 찾으시지 않으세요? 썩 꺼지지 뭐. 긁개, 밀개, 몸돌을 주었다. 그거 어디서 구했냐? 찾고 있었다. 너희 좋은 녀석들이다. 들어와 쉬어도 좋다. 에, 엥? 가, 감사합니다. 구석기 시대에 긁개, 밀개, 몸돌은 유용하게 쓰인답니다. 어, 내 거, <clears throat> 내 거. <clears throat> 나무 상자가 보이면 꼭 챙기도록 해라. 유용한 아이템이 들어있다. 아이, 착하신 분들이네. 동굴 봐. 동, 동쪽에 무언가 있는 것 같단 말이야. 아, 이제 남자군요. <clears throat> 요즘은 그냥 이렇게 편하게 내는 게 좋아가지고 헷갈렸네요. 빨간 글씨는 글씨대로 합석할 내용입니다. 파란 글씨는 게임 진행을 도와주는 내용이죠. 흠, 비가 그쳐야 사냥이나 채집을 할 수 있는데. 우리들은 돌팔매로도 사냥을 나간다. 우리는 던지는 힘 강하다. 인체가 던지기에 적합하게 진화해서 다른 동물들보다 던지는 힘이 강하다 들었어. 어쩐지 롤만 하면 애들이 던지더라. 그러게. 역시 던지는 민족. <clears throat> 우리 구석기인들은 이동생활 한답니다. 불은 정말 획기적인 도구야. 저장부터. 다 말 걸어보면서 합시다. 우리 공부도 겸사겸사 합시다. 음, 실례지만 이름이 박광덕인가요? 이름? 그게 뭐냐는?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엄청 광덕일 것 같아서 여쭤봤습니다. 어. 어, 뭐야 이거. 여기도 있었구나. 사과 세 개를 얻었다. Thank you very 감사. 우리 부족 동굴에 잘 왔다. 우리 부족은 사냥과 채집을 하며 살고 갖고 있다. 더더욱 남자 부족인, 아, 남자 부족인이라면 사냥은 필수 조건이다. 헌데 너희 전투 조작법은 알고 있나? 그냥 스킵할게요. 귀찮아. 역시 남자답구만. 그렇다면 편히 쉬도록. 도대체 언제 충전이 완료되는 걸까? 이러다 충전되기 전에 먼저 죽는 거 아니야? 배고파. 이대로 있다가 현세에 들어가기 전에 굶어 죽겠다. 이거 S, 에스이 손이 너무 작아요. 비가 그쳤다. 우리 사냥과 채집 위해 밖에 나간다. 식량 먹고 싶으면 너희 사냥 채집 도다 나이 도와라. 사냥? 사냥이라면 토끼나 사슴 같은 동물을 잡아먹는 건가? <clears throat> 아, 우린 무기도 없는데. 일단 나가서 뭐라도 하자. 음... 너희 무기 없나? 우리 무기 빌려준다. 외지인한테 빌려줍니다. 아주 착한 구석기인들인 것 같습니다. 주먹도끼를 얻었다. 집게를 얻었다. 지르개를 얻었다. 말 그대로 쓰는 겁니다. 소량의 소모 아이템을 얻었다. 장비는 메뉴창에 들어가서 장비를 클릭한 후에 착용한 플레이어를 고른 후 원하는 무기를 장착하면 된다고 합니다. 준비되면 문지기에게 가라. 반드시 사냥에 나가기 전 주인공들에게 무기를 장착하도록 하세요. 이상하다. 저게 사냥도구였나? 주먹도끼는 뭐 다용도였던 걸로 기억하고요. 돌팔매는 당연히 뭐 투척 무기겠고요. 찌르개는 찌를 때 쓰는, 뭐 집게는 뭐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사냥 나갈 준비 다 됐나? 네. 남쪽에 사냥터가 있다. 먼저 갈 테니 따라 나와라.
뭐 신석기 아니면은 뭐 딱히 구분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저장 저장 열매. 뭐야 이건 또. 그, 괜찮으세요? 으, 발목을 접질렸다. 오늘 먹을 식량을 구해야 하는데 끙. 부탁한다. 애벌레의 즙을 구해주라. 이 숲에 애벌레를 사냥하면 나오는 애벌레 즙을 구해다 주면 보답하겠다. 애벌레 즙? 상처 치료에 좋은가? 뭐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니까 도와드리자. 고맙다. 애벌레 즙 한 개만 구해라. 보답한다. 애벌레 즙? 아, 아씨 랜덤 encounter였어? 응, 다굴. 아, 왜, 왜 이렇게 세? 아, 아, 아. 아파요. 이 게임 왜 난이도 극혐 같지? 한국사 안 배운 지 도대체 내가 몇 년이 된 거지? <clears throat> 애벌레 즙 두 개. 아싸, 감사합니다. 아, 진짜 구해왔어요. 고맙다. 답내로 이걸. 뭐, 뭐야? 쪽? 엥? 에? 아, 이, 뭐, 뭐, 뭐야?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답내한다. 고맙다. 더 필요한가? 아씨. 아, 내가 안 당해서 다행이다. 만약 우리도 당했으면. 아, 상상만 했는데 역시 여덟 번 아깝습니다. 악의 승리는 성, 선의 방관에 의해 이루어진다. 아씨. 다시 다리 접질리게 만들어드리고. <laughs> 앞으로 조심하는 게 좋겠어. 내가 좀 더 방어력이 높았다면. 그래, 모두 우리 모두 조, 조심하자. 일행들의 방어력이 올랐다. 경계도야? <laughs> 나뭇잎 모자를 얻었다. 장비를 얻었다면 바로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잠시만요. 미안한데 너 방어력 너무 낮다, 야. 아, 아, 시, 개인적으로 실시간 전투는 조금 극혐이긴 한데 생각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아, 잠깐만, 엄마, 엄마.
짠! 아, 왜, 왜 쟤만 맞아? <laughs> 야, 저, 야, 여기 공수 있어, 공수 가운데. 공수 때려. 야, 한조 있잖아, 한조. 한조부터 때려야지. 뭐, 뭐 하는 거야? <laughs> 레벨업. 후면 공격. <clears throat> 진압. 이중 공격. 실시간 전투예요. 턴제 중에서도. 뭐 그런 의미입니다. 아싸. 뭐, 좋은 게임인데. <clears throat> 레벨업 하면은 치료를 다 해주네. 이 게임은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긴 갓게임이네. 아이고, 쥐? 뭐야, 저 쥐는. 구석기쥐 하니까 뭔가 많이 강력해 보이는데. 아, 내가 아는 그 쥐들하고는 좀 차원이 많이 다른 쥐 같아. <clears throat> 스킬 쓰기 조금 아까운데. 이십육 정도 주니까 잠시만요. 스킬 난사해도 되겠네요. 아이템. 애벌레 집 다섯 개를 얻었다. 효과가 뭐니? 엠피, 에이치피. 물건은 잘 주네. <clears throat> 아이고, 위에. 난 갑자기 토끼야. 아, 따버로 공격. 후면 공격. 진압. 빅토리. 저게 뭐 있네요. 저, 아이씨, 보스전이다, 씨. <laughs> 저 빼박 보스전인데? 절로 가지 말아야지. 아이, 기아베티스네? 이놈 보소? 감히 기딜에서? 누구 앞에서? 감히 내 앞에서? <clears throat> 좋아, 레벨업 성공했습니다. 회복기도 얻었네요. 잠깐만. 동물의 모피를 얻었다.
음, 네가 잘 맞으니까 네가 입어라. <laughs> 신나게 쳐맞더라 너. 어. 가자. 왜, 그래? 어? 왜 다섯 살 남짓한 여이가 여기 있는 거야? 저러다 죽겠어. 어서 저 아이를 살리자. 구석기 멧돼지. 어마 깜짝아. 앙! 아, 뭐야. 진압. 얘가 제일 최고 딜러인 것 같다, 지금 현재는. 아닌가? 진압이 더 센데? 해보긴 하세요. 멧돼지는 원래 개세요. <laughs> 원래 멧돼지는 짱 센 동물입니다. 아파요. 아, 난 이번 턴에 죽어. 아, 잘 가라. 잘 가라, 돼지야. 로드호그 같은 거고. 빠빠이. 빅토리. 가죽 합성. 복숭아. 애가 죽어가잖아. 아, 아, 안 돼. 뭐래. 아, 아들아. 어, 아들? 아들 죽었다. 슬프다. 우리가 조금만 더 일찍 와서 떠나면. 야, 나 양심의 가책이. 풍수아이는 꽃들로 장식된 석가만 위에 올려져 장례 풍습을 이어가고 있다. 어? 나 이런 종류는 또 처음 본다. 마음이 정말 안 좋아. 식욕이 없어졌어. 아, 나도 마찬가지야. 근데 구석기인들도 장례 풍습이 있긴 있네. 그렇지 뭐. 일단 우리도 쉬도록 하자. <clears throat> 역시 꿈이 아니네. 혹시나 내 침대에서 깨는 줄 알았는데. 난 어제 멧돼지한테 공격당한 게 아직도 아파. 아프면 좀 어떠냐? 아프니까 청춘이라는데. 우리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 생각이다. 너희 어떻게 할 생각이냐? 아, 구석기인들은 이동 생활을 하나 보구나. 잠깐! 시계를 보니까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라고 떴는데? 음, 진짜네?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건가? 다행이다. 충전 시간이 그리 길진 않았네. 구석기 아저씨, 저희는 따로 움직일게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다. 아저씨 잠깐만요.
백범은 양손에 돌멩이를 쥐고 서로 마찰을 시켜 한 돌멩이를 날카롭게 만든다. 뗀석기요? <laughs> 그 후 날카로워진 돌멩이를 구석기인에게 보여준다. 이놈 보소 타임 테러, 패러독스를 일으켜버리는데? <clears throat> 타임 패러독스를 만들어버리네. 아이씨. 나는 재밌고 좋은 경험이었어. 좋은 경험은 무슨, 난 현재로 돌아가면 그 가게 주인한테 따지러 갈 거라고. 아, 근데 잠깐만. 야, 동쪽에 뭐 있다고 하지 않았냐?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나 동쪽에 뭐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구석기 시대. 끝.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어딜 감히 나를 신석기로 마음대로 보내려고 하느냐? 어딜 감히 나를 신석기로 마음대로 보려고 하느냐? 아직 안 끝났다. 내가 끝났다, 끝났다고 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난 동쪽으로 갈 것이다. 아니면 불러오면 된다. 생각해보니까 아까 구석기인들이 동쪽에 뭐가 있다고, 뭐, 뭐 있다고 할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한번 가봅시다. 갑자기 궁금하네요. 근데 뭐가 있긴 있네요. <clears throat> 오! 이 돌은 뭐지? 일반, 다른 일반 돌보다 좋아 보이는데? 일단 챙겨볼까? 구석기 시대의 돌을 얻었다. 구석기 시대의 돌이다. 언제 쓰일지는. 하! 이런, 이런. 이런 걸 얻어버렸네요. 그냥 싸우면서 가죠. 이런 걸 놓치고 내가 갈 뻔했군요. 일단 제가 이 게임 정보를 찾아본 바에 의하면은 약간 환세취호전 느낌이 있다고 했으니까 아마 엔딩도 나뉠 것 같네요. 살짝은. 뭐 분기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깜빡이를 했으니까 갔다가 가봅시다. 뭐가 이렇게 구석기, 신석기 이런 게 다 모으면